오늘의 먹방은 이겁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거는요, 흑화당에서 이제 누가 크래커 종류별로 한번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오리지널 누가 크래커 하고요, 딸기, 아, 색깔 보면 안에 요렇게 색깔마다 맛이 틀리거든요. 음, 빨간색은 딸기, 요 초록색은 녹차, 그리고 요거 갈색은 커피. 안에 뭐가 이-, 들어있죠? 보이시나요? 크랜베리 누가 크래커고요. 그리고 오리지널 누가 크래커. 이거는 좀 특이하더라고요. 뭐냐면 청포도 곤약 버블티예요. 딱 곤약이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왠지 다이어트가 되고 살이 안 찔 것 같은 그런 음료라서 제가 또 준비해 봤고요. 이거는 흑당 버블 밀크티. 네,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섞어 먹어야 돼요. 네. 아, 죄송합니다. 빨대에 빼죽한 곳이 있었네요. 저 죄송합니다. 빼죽한 곳으로 먹겠습니다. 네, 잘 되네요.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. 맛있네요. 곤약이 굉장히 좀 쫄깃쫄깃하면서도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. 예. 오리지널 누가 크래커부터.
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은 카라멜처럼 쫀득쫀득하니 아, 식감이 굉장히 좋네요. 이것도. 체질상 저는 빨대로 못 먹겠습니다. 마셔야지.
제가 이거를 막 빨리 못 씹는 이유가 이 속 안에 든 요 내용물이 정말 쫀득쫀득거려요. 굉장히 맛있네요. 네, 요 과자가 굉장히 맛있어요.
오늘 먹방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